안녕하세요. 오늘은 질병치유의 사 대 핵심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병에 걸렸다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이제 요즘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이 하도 잘 돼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치유라는 개념하고 진료와 치료라는 개념에 대해서 약간 같이 좀 혼돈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프면 병원 가서 진료받고 처방 받아가지고 약 먹으면 낫겠지 라고 이제 반은, 반 이상은 사실 희망적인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서 병원에 가서 약을 드시다 보면 경험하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사실은 아픈 데가 더 생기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또 이과 저과 여러 병원을 전전하다 보면은 나는 이렇게 약을 많이 먹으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애쓰고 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데 왜 이게 낫지 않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진료에 대한 생각은 했지만 치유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치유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우리 몸이 정말로, 어, 여러 가지 이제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실제로 좋아지는 그런 반응이랍니다. 치유라는 거를 우리가, 어, 다시 건강한 상태로 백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어, 예전에 내가 건강했었는데 라는 상태로 어느 정도까지 회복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과 함께 몸과 마음이, 어, 좋아지는 그런 단계라고 본다면, 네 가지에 대해서, 어, 영양소 핵심을 살펴본다면 한 가지는 천연 영양소와 집밥이에요. 그거는 음식과 물과 영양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 그거는 충분하고 적절하고 깊은 수면, 그리고 마음의 다스림, 편안하고 즐겁고 평온하고 중용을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의 다스림이고요. 그리고 소화되지 않은 음식은 독소랍니다. 그래서 소화가, 우리가 그냥 소화가 잘 된다 안 된다를 넘어서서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음, 실제로 이제, 어, 목숨이나 아니면 수명하고도 관계가 있을 정도로요. 그거는 제가 앞으로 또 차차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해독배변, 여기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D와 면역. 비타민 D는 사실 드시지 않아도 햇볕을 내가 쨍쨍 나는 햇볕을 하루에 이십 분씩 피부, 어, 몸에 최대한 많은 부분을 노출하면은 몸에서 합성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국이나 어디 가면은, 병원에 가면은 비타민 D 주사를 맞으라고 하고, 약국에 가면은 비타민 D를 먹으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현대인들이 많은 분들이, 현대의 많은 분들이 그런 거를 하지 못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운동. 그래서 여기에 운동도 어, 과하게 하면 노동이 되는 거고요. 자기 몸에 맞는 적절한 시간과 강도의 운동은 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보약과도 같고, 우리 몸에 치유를 하는데 핵심 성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질병에 대해서 치유가 된다라는 거는 내가 단순히 뭐 이 병이 이제는 다 나았습니다, 이런, 이런 게 아니라 그것과 그 병을 겪기 전에 내가 건강하고 즐겁고 그랬던 상태로 최대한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차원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몸과 마음의 회복입니다. 치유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시고요. 앞으로 여기에 관한 내용들로 가끔 올려보겠습니다.